말씀을 들을 때는 와, 가슴이 뜨거워지고, 음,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하여서 내 안에 죽어서 고상하는 사망의 여정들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죽어 마땅한 죄인의 괴수입니다. 살려주시옵소서 하고 이제 죽어서 고상하던 사망으로 가던 내가 다시 말씀을 듣고 회복되어져서 살아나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집으로 돌아왔더니 또 무슨 일이 벌어져요? 또 썩을 일 상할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날은 덥죠. 후덥지근하죠. 힘들고 어려운데 남편이 또 국수를 끓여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더운데 또 불 앞에서 국수를 끓여야 되고, 또 국수는 끓이기만 하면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국수를 끓이고 났더니 또 찬물에다 또 이렇게 더운데 그 앞에서 계속 짜증이 나는 겁니다. 근데 이건 누구나 마찬가지인 것이죠. 말씀을 듣고 삶의 현장으로 돌아왔을 때 직장에서 상사가, 동료가, 부하 직원이 나를 힘들고 어렵게 하면 여기서 짜증이 올라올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때그때마다 어떻게 되어집니까? 짜증이 올라올 때에 어떤 때는 주님 살려주시옵소서로 가지만 어떤 때는 어떻게? 화가 나고 분이 나가지고 악을 독을 쏟아내는 나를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모든 삶의 여정이 한번 구원함을 얻었다고 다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한번 말씀을 들었다고 내가 살아났다고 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삶의 현장으로 돌아오면 넘어지고 자빠지고 쓰러지는 나의 모습들을 자꾸만 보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때그때마다 어떻게? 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반복돼서 자꾸 들으니까 이제 넘어지고 자빠지고 쓰러지는 이것들이 점점점 줄어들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없어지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이죠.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내 속에서 올라오는 시기와 미움과 질투와 내 속에서 올라오는 근심과 걱정과 불안과 두려움, 불평, 불만, 원망, 짜증, 욕심, 탐심, 이거 없앨 수가 없으니까 내가 사는 길은, 여기서 벗어나는 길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무엇을? 진리의 생명의 말씀을 반복해서 들어야지만 되는 거예요.
선악과 먹고 죽은 인생입니다. 죽었기 때문에 내 안에 죄와 사망의 거짓 영이 역사해서 늘 죽어 썩고 상하는 사망으로, 욕심과 탐심으로, 시기와 미움과 질투로, 불평불만, 원망, 짜증으로 나아갑니다. 그때그때마다 주님으로 영영이 꺼지지 않는 지옥불을 보고 주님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이름 부르는 자, 죽어 마땅한 죄인의 괴수 다 받아 마땅합니다. 시인하고 죄인의 괴수로 고백하는 자, 그 심령은 죽지 않고 썩지 않고 상하지 않는 주의 부활에 동참하여 영원한 생명으로 사는 자 되어집니다라고 하는 이 진리의 말씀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어떻게 반복해서 들어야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